안녕하세요. 저는 어, 책을 가져왔네요. <laughs> 불량범명과 얼굴 없는 검사들 작가인 최정규 변호사고요. 일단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고요. 검찰에 대해서 워낙 그 언론과 뭐 또 지금 뭐 대통령도 검찰 출신이고 막 그래서 더더욱 검찰에 대해서 좀 뭔가 어, 이 시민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 어, 또 그런 생각들을 한번 좀 먼저 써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이 지금 또 검찰 출신 대통령의 검찰 출신 법무부 장관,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어, 별명이 뭐 조선 제일의 검이다. 검찰 중에서 가장 수사도 잘하고 기소도 잘한다라고 하는 그런 어, 명칭을 검사 시절에 갖고 계셨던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그 법무부 장관 그 임명을 이제 지명을 받고 어, 한 언론과의 이 여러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이제 검찰은 나쁜 놈들 잘 잡으면 된다. 법과 상식에 맞게 진영을 가리지 않고 나쁜 놈들을 잘 잡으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다들 검찰하면 그렇지, 나쁜 놈들 잘 잡는 거지. 뭔가 거악을 척결하고 뭔가 이렇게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저희가 많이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사실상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이 말이 뭐, 뭐 당연히 어, 나쁜 놈들을 잘 잡아야 되죠. 이게 뭐 검찰이던 아니면 경찰이던 어, 마찬가지일 텐데, 이, 이 얘기가 어, 다소 좀 과연 정확한 이야기인가, 저는 이제 이런 고민들로 시작을 했- 했던 이유가 어, 여러분들 이제 그 대한민국 수사기관에 좀 치욕적인 사건들이 있어요. 이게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은 어, 뭐 여기 계신 분들이 직접 경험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냥 이야기를 들어서 아실 수 있는데, 팔십칠 년도에 이제 경찰의 어떤 치안본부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조사를 받던 중에서 고문으로 사망을 했죠. 그래서 사실 이게 경찰에서 덮어질 사건인데 검찰이 부검을 신청해가지고 결국 밝혀낸 사건이라고 해서 경찰한테는 굉장히 치욕적인 사건이고 검찰은 굉장히 우리가 인권보호를 잘했다라고 해서 자랑하는 사건인데, 이런 사건이 어, 팔십칠 년에는 경찰에서 있었고 또 검찰에서도 훨씬 늦은 이천이 년도에 이제 그 이른바 제일 검사들이 많이 몰려있는, 지금은 서울중앙지검인데 그 당시 때는 서울지검, 그 서초동에 있는 그 검찰에서 어, 조직폭력배에 대한 수사를 하는데 이제 수사관과 어, 그런 사람들이 뭐 물고문도 하고 그리고 어, 막 그걸 또 검사가 처음에는 잘 모른다고 했다가 다 알고도 묵인한 이런 내용들이 밝혀져서 정말 일파만파 되게 큰 사건이었었죠. 그래서 나쁜 놈들을 잘 잡는다고 사실 시민들이 여러 큰 권한들을 어, 경찰과 검찰에 이렇게 맡겼는데 실상은 이런 어, 나쁜 놈을 잘 잡는 게 아니라 잡은 사람을 나쁜 놈 만들기 위한 이런 강압적인 수사들의 그런 저희의 그런 역사들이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천십사 년에 이제 유우성 씨라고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인데 저도 책에다가도 많이 담았지만 검찰이 유죄를 인정받기 위해서 어, 조작된, 위조된 증거, 그것도 중국 어떤 고, 정부가 어, 발행했다라고 하는 문서를 한국 법원에 제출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그게 중국 정부도 이게 위조된 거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검찰에서 물론 나중에 이게 뭐 국정원도 관련돼 있어서 검찰은 국정원 핑계를 댔고 뭐 이렇게 해서 사실상 검찰도 국정원에게 속은 거다 뭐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내려졌지만 아무튼 증거까지 위조해가면서 간첩을 만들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 이천십사 년에 있었죠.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런 뭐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은 팔십칠 년, 그리고 이 서울지검의 피의자 그 고문치사 사건은 이천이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 그러니까 정말 이 수사기관이 제대로 수사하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 어 이게 뭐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요즘 많이 관여하고 있는 또 다른 문제가 있는, 또 다른 게 있는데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칠십이 년 구월 팔일 조선일보 기사예요. 여기 기사에 보면 어, 납부거부 백육십육 명 귀환이라고 돼 있어요. 어, 다시 크게 제가 보면 <laughs> 이게 좀 쪼개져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납부거부 백육십육 명. 그러니까 어, 그 동해와 서해 쪽에서 조업을 하던 어, 어부들이 어, 칠십 년대나 육십 년도에 조금 더 물고기를 잡으려고 계속 북상을 하다 보면 사실상 그 당시 때는 지피에스라고 하는 기계도 없었을 테고 좌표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어로 저지선이나 북방 한계선을 넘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도 확인이 안 되는데 결국 그럴, 그럴, 그럴 경우에 북한에서는 계속적으로 납치를 해갔어요. 그래서 납북어부라고 하는 말 자체에 납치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월북어부가 아니잖아요. 우리 뭐 최근에도 공무원 뭐 월북했냐, 뭐 납했냐 뭐 이런 거 갖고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납북어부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납치당한 어부잖아요. 납치당한 어부들이 이제 칠십이 년도가 어, 역사를 공부하셨던 분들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텐데 칠십이 년도에 남북이 되게 화해 무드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남북 공동 성명도 발표하고, 그러니까 육십 년대에 굉장히 좀 안, 서로 서로 부딪혔던 시기였는데 칠십이 년도에는 남과 북이 뭔가 좀 화해 무드가 되다 보니까 북한에서 그 어선들을 다시 다 남한으로 보내준 거예요. 어차피 북한에서 데리고 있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그 어부들 뭐 데리고 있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풀어준 거죠. 풀어줘서 어떤 경우에는 일 년, 뭐 이 년 있다가 돌아오신 분들이 이제 동해랑 서해 쪽으로 돌아오니까 가족들이 열심히 기다리고 있을 거잖아요. 아, 우리 아버지가 북한에 끌려갔는데 이제 돌아온다고 하니까 그 당시 때 속초항에 정말 수만 명, 수만 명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그분들한테 이렇게 환영을 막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때 갑자기 춘, 여기 기사에도 나오지만 순천, 춘천지검 속초지청 김동철 검사는 돌아온 어부를 모두 방공법 및 수산업법 위반 혐의로 구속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어렵고 힘들게 북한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귀환을 하고 하면 정말 환영하고 환영식을 해도 모자랄 판인데 북한은 이 사람들에게 간첩이라고 하는 걸 더 씌워서 처벌을 하는 거고 그거에 앞장서는 게 검사라는 거예요. 예, 검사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육십, 칠십 년대. 그래서 왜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의 역사에는 이렇게 검찰에 대한 그런 좋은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흑역사가 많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는 이 답을 저희의 생각에서 좀 찾아봤는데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쁜 놈 잘 잡는 그냥 검사를 우리가 유능한 검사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그래서 원래 검, 검사는 정말 공익의 대표자로서 어떤 주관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객관성을 계속 유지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렇게 신중하게 처리하려고 했던 검사들은 무능한 검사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어떤 검찰의 흑역사, 우리가 정말 수사기관에 그렇게 많은 권한을 줬는데 그 권한이 남용돼서 이 피해를 입는 국민들이 많이 발생하는, 시민들이 많이 발생하는 문제가 이 검찰 제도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생각 때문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모든 정부가 다 검찰개혁을 얘기했어요. 어, 한, 어떤 정부도 검찰개혁을 얘기하지 않는 <laughs> 정부가 없을 정도로 검찰개혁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죠. 특히 지난 정권 때는 정말 문재인 정부 때는 검찰개혁이 거의 국가의 최대의 국정과제처럼 여겨질 정도로 아예 취임했을 때부터 끝날 때까지 기억에 남는 건 뭐 검찰개혁 밀어붙이는 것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천이십 년 사월에 이제 검수완박 법안 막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법률가니까 여러 검찰과 법원을 많이 접하면서 이렇게 문재인 정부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당선된 문재인 정부, 그리고 어, 박근혜 탄핵도 있었고 굉장히 시민들이 어, 지금 이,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 육 개월을 생각해 보면 문재인 정부 육 개월 때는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워낙 국민 뭐 육십, 칠십 퍼센트가 지지를 하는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에도 왜 도대체 검찰개혁은 왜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던져, 던져서 저는 그 제가 이 책 쓰기 전부터 저는 이제 이 사실 불량 판결문 쓰기 전부터 계속 이런 이제 그 기고나 이런 기사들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오마이뉴스에 이제 그 검찰청 민원실을 가보니까 민원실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 불도 잘 안 켜지고 너무 어두컴컴하고. 근데 제가 어, 책에도 담았지만 제가 십오 년 전에 그 민원 담당 공익법무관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여기서 일을 했을 때인데 너무 비슷한 거죠, 느낌이. 아니 왜 도대체 십오 년 지났는데 검찰청 민원실은 이렇게 지하에 처박혀 있고 뭐 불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어두침침한 곳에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들. 그리고 어, 고소장을 들고 가도 왜 문전박대를 당할까? 그래서 아, 이렇게 검찰개혁을 열심히 열심히 밀어붙이고 있는데 결국 달라진 건 뭐가 있을까? 그냥 시민들이 경험하는 검찰은 그 전과 그 후와 뭐가 달라졌을까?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게 됐던 거죠. 그러다가 제가 이런 문구를 보게 됐는데 어, 이번 책에 제가 서문에도 그렇고 마지막 부분에도 그렇고 폴 발레리가 이 했던 말들을 제가 인용을 많이 했는데 사실 그 철학자를 제가 <laughs> 잘 아는 건 아니고 그 그분이 쓴 이제 아포리즘 같은 책을 하나 제가 사서 이번 책 쓸 때 이렇게 발췌독처럼 봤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정치란 사람들이 자신과 관계된 일에 끼어들지 못하게 가로막는 기술이다. 사실은 시민들한테 정말 검찰의 역할은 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시민들이 원하는 검찰의 방향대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냥 이런 것들에 끼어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어 막 한다고 하는데 막상 시민들과는 동떨어진 그런 개혁 방안들만 내놓는 게 아닌가. 그래서 아, 뭔가 누가 차려주는 밥상은 걷어차고 우리가 뭔가 이 스스로 밥상을 차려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들이 예, 시작됐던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어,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에 거는 기대가 되게 엄청났어요. 그래서 와, 뭐가 달라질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가 어, 뭐 이제 그런 기대감이 있었, 있었고 어, 그랬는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제가 이제 이런 글들을 쓴 걸 보면 한 삼 년 정도 지난, 삼, 사 년 정도 지났는데 아, 하는 게 뭐 그렇게 다르지도 않고 맨날 그냥 뭐 좀 시민들의 피부에 다가, 다가, 다가오지 않고 막 검경 수사권 조정, 뭐 물론 그것도 꼭 필요한 일이긴 하지만 그렇게 오 년 동안 사활을 걸고 어, 했어야 될 일인가? 그거보다도 중요한 일들이 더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아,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결국 뭔가 어, 시민들의 어떤 안위나 시민들의 관심에는 별로 어떤, 아니, 시민들의 관심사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자기네들 싸움거리만 찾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회의감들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어, 이제 그렇다면 정치가 제대로 못하면 검찰개혁을 검찰 스스로 잘하면 좋을 텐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책에도 담았지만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라는 건 어, 문재인 정부 시기에 처음 시작하자마자 그 문무일 검찰총장이 스스로 만든 제도예요. 자기가 개혁을 해보겠다. 그러니까 총장이 됐으니까 이 총장이 개혁을 해보겠다. 그래서 어, 우리 검사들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시민들의 참여를 시켜서 어, 중요한 사안을 처리하겠다라고 해서 어, 대, 대검찰청 산하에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를 만든 거예요. 다들 이천십칠, 십팔 년에 만들어졌는데 잘 몰랐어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있는지 저도 잘 몰랐는데 이 이재용 삼성 지금은 회장이 됐죠. 그 회장이 어, 삼성 경영권 불법 승계 사건에서 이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요청을 했죠. 그래서 소집이 돼서 어, 뭐 이 검찰이 기소할지 말지를 검찰 스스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뭔가 모여서 어떤 의견을 내고 그 의견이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 구속을, 구속력이 있게 따르게 되는 그런 거죠. 그리고 이재용 그 회장은 프로포폴 사건에서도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열렸어요. 프로포폴은 그냥 마약 사건이었거든요. 네, 불법으로 투약한 사건이었는데, 그러니까 경영권 승계 사건은 아, 정말 중요한 사건이라서 뭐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열린 거에 대해서 동의할 수는 있겠지만 프로포폴 사건은 그냥 마약 사건이잖아요. 모든 마약 사건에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를 열어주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재벌 이 세 그리고 뭐 대기업 회장, 부회장들한테는 왜 이걸 열어줄까라고 하는 의문이 되게 가득한 상황이고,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이재용이 삼성 불법 경영 승계 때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열리는 걸 보고 어, 사회적 약자라고 하는 장애인이나 이주민이나 그리고 뭐 그 유령 대리수술 피해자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열심히 저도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를 열어달라고 검사들이 한테 이 수사를 맡길 수 없다. 뭔가 시민들이 참여해서 견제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여러 차례 소집 신청을 했는데 안 열어주는 거예요. 네. 이재용 삼성 회장은 프로포폴 사건, 뭐 사회적 이목이 집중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그냥 개인적인 마약 사건인 거잖아요. 그런 사건에도 열어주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를 이 장애인이나 그리고 이주노동자나 유령 대리수술 피해자들이 열어달라고 할 때는 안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아 그래, 검찰이 스스로 개혁을 하겠다고 이렇게 수사심의위원회를 만들었는데 막상 운영하는 걸 보니 그냥 자기네들 맘대로 하는구나. 그래서 검찰이 스스로 내는 개혁은 믿을 수가 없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이 수사심의위원회를 통해서. 그리고 어, 수사심의위원회 말고 또 이제 그 특히 이제 윤석열, 윤석열 정부 때도 그렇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법무연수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뭐 뭐든지 이렇게 연수원, 여러분들 이제 회사를 다니면 어떤 기업의 연수원, 이런 연수원은 되게 교육과 연구를 막 하는 곳이잖아요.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는 곳이죠. 왜냐하면 거기서 인재가 양성이 되고 또 거기서 여러 가지 그 연구 과제들이 수행되잖아요. 그래서 법무연수원도 원래부터 원래부터 이런 데가 아니었고 법무연수원도 굉장히 엘리트 검사들이 많이 갔던 곳이었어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는. 근데 이천 년도 후반부터 어떻게 법무연수원이 저, 변질됐냐? 수사하다가 뭔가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을 법무연수원으로 보내는 거예요. 수사를 하지 말라는 거죠. 원래 검사의 고유의 업무는 수사인데 아, 이 친구한테 수사 맡겼다가는 큰일 나겠다는 사람들을 그냥 법무연수원으로 보내는 거예요. 사실상 좌천 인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동훈 지금 법무부 장관도 문재인 정부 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었잖아요. 뭐 채널A 사건도 있었고 여러 사건이 있어서 법무연수원으로 좌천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좌천이 됐던 경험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되게 그런 기대가 있었어요. 법무연수원은 원래 이렇게 좌천에, 좌천에 가는 검사들이 가는 유배지가 아니다. 내가 법무부 장관이 됐으니 나는 이렇게 법무연수원을 활용하지 않겠다. 나는 정말 과거의 법무연수원처럼 엘리트 검사들을 배치해서 정말 이 법무행정과 검찰 행정의 문제점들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교육기관으로서의 진짜 멋진 교육기관으로서 자리매김하겠다라는 그렇게 해줄 거라 기대를 했는데 거, 법무부 장관이 되자마자 자, 되자마자 검사들을 법무연수원으로 <laughs> 좌천시켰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당했던 피해를 고스란히 똑같이 하는 거죠. 제가 그걸 보면서 와, 윤석열 정부에서의 법무 검찰 개혁 또한 기대할 만한 게 없겠구나. 결국에는 그런 식이겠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었던 거죠. 그리고 검찰에서 원래 워낙 인권, 인권 이런 부분들을 잘 못한다고 하니까 문재인 정부 때 인권 보호관 제도를 만들었어요. 이 보호관은 수사를 하지 않아요. 수사를 하지 않고 수사에 대한 민원이 제기됐을 때 보호관이 등장하는 거예요. 사실상 약간 감찰관 같은 형태죠. 근데 이것도 처음에 취지는 너무 좋았죠. 그래도 처음에 배치된 그런 검사들은 되게 엘리트 검사들이 많이 배치가 됐어요. 문재인 정부 때. 근데 이것마저도, 그러니까 인권을 보호하겠다고 하는 보호관마저도 좌천의 코스로 전락을 하는 거예요. 법무연수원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수사가 가장 비신하는 어, 검찰에서의 보직인 거죠. 그러니까 수사에서 배제되면 다 좌천된 걸로 인식이 돼버리는 그런 형태인 거죠. 근데 사실은 검찰은 수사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형의 집행도 검찰이 하고 여러 가지 검찰이 하는 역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수사, 또 특별수사, 특수부는 굉장히 각광을 받고 다른 보직들은 그냥 이렇게 좌천의 대상이 돼버리는 그런 형태가 문재인 정부뿐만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에서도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을 제가 보면서 아, 이거 뭐 별로 크게 달라질 게 없겠구나. 이번에도 크게 달라질 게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도대체 우리가 뭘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생기잖아요. 정치권에 맡겨놓기에는 뭔가 불안하고, 그렇죠? 그리고 검찰 스스로 뭔가를 하기를 바랬지만 사실상 기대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저희가 제가 이제 막막해하는 상황에서 또 한 번 그 폴 발레리의 문장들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문장이 있더라고요. 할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다시 시작하는 일이다. 그건 간단한 일이 아니다. 이 세 문장인데 이거 지금 보면 별로 감흥이 없는데 제가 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무슨 정신으로 이 글을 읽었는지 그 <laughs> 맞아. 내가 이렇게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은 제가 이 불량 판결문을 발간하고 한 칠 개월 정도 될 시기였어요. 처음에 이 책을 발간하고 어, 굉장히 뭔가 법원이 많이 달라질 것처럼 하는 기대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 국회의원들도 제 책에 되게 관심을 보여서 책에 담겨져 있는 것들을 실제 법안으로 발의하기도 하고 토론회를 개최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데 제가 불려가기도 하고 막 쫓아다녀 보기도 했는데 어, 그렇게 쉽게 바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이 법원도. 그러다 보니까
검찰 또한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제가 되게 약간 우울해져 있었던 시기였어요. 아, 뭐가 이렇게 혼자서 외치다가 안 돼서 책도 써봤는데 책도 써봤는데 뭐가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안 되니까 뭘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이 세 가지 문구를 보고 아, 뭔가 다시 시작해야겠구나. <laughs> 간단한 일이 아니지만 다시 시작해야겠다 싶어서 처음에 이 책은 출판사에서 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런 책 써보자라고 제안을 했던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기획안을 써가지고 다시 출판사에 찾아간 거예요. 제가 아, 이런 책을 써보고 싶다라고 해서 어, 제가 이제 십일월 이십칠일에 이걸 보고 십이월 초에 바로 어, 그 출판사에 찾아가서 이런 책을 쓰고 싶다 해서 제가 기획안을, 기획안을 가지고 갔고, 그래서 십이월 말에 출판 계약을 맺었던 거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다시 시작하는 일은 글을 쓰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시민이 주도하는 그런 검찰개혁은 뭘까 해서 제가 책에다 담은 게, 아, 수사기관이 맨날 편의적으로 뭔가 계속 바, 바뀌는데 그럼 수사기관의 편의가 아니라 검찰개혁의 기본 방향은 시민들의 편리함을 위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부분. 그래서 오늘도 어떤 분과 상담을 했는데 경찰과 검찰에 가서 조사받는 게 너무 두려우시다는 거예요. 어, 저도 사실 경찰의 조사를 받아봤는데 정말 저도 뭐 직업이 변호사지만 제가 피의자가 돼서 조사를 받는 건 굉장히 두려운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꼭 이렇게 경찰서에 가면 의자도 굉장히 불편하고 <laughs> 이런 데 쪼그려 앉아가지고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지? 그냥 서면으로 조사를 받을 수는 없을까? 김건희나 뭐 재벌들은 다 서면으로 조사를 해주면서 왜 시민들은 서면으로 조사가 아니라 왜 이렇게 뭐 벌 받는 것처럼 가가지고 하루 종일 매달려 있어야 되지? 이런 질문들, 그리고 뭐 여러 이제 뭐 꼭 검찰뿐만이 아니라 경찰도 그냥 자기네들 편의로 너무 진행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들. 그리고 담당 검사도 어차피 공무원이잖아요. 시민들이 공무원을 만나는 게 이렇게 어려워서야 되겠나. 찾아가도 만나주지도 않고, 그리고 그냥 서면으로만 내라고 하고, 그래서 정말 문전박대를 금지하는 법이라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면담을 요청하면 면담에 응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 그리고 다들 뭐 검수완박 뭐 이런 것 때문에 수사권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들 생각하는데, 물론 수사권 너무 중요하죠. 지금도 뭐 십이, 십, 시월 이십구일 참사 때문에 뭐 이걸 경찰이 수사하는 게 맞냐 뭐 이런 논의들이 많은데, 물론 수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수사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사람을 재판에 넘길 수 있냐 없냐에 대한 기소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검찰이 이렇게 계속 독점하고 있는 게 과연 맞나? 그리고 검찰 스스로 이런 부분들을 좀 내려놓겠다고 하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는 거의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고, 그래서 뭔가 그 지금 법원에서 하는 국민 참여 재판처럼 기소 여부도 어, 국민들이 참여를 해서 기소 여부까지 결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그게 이제 뭐, 뭐 어떤 처음에 시도를 할 때, 처음에, 처음부터 뭐, 어, 모든 사건에 다 할 수는 없, 없겠지만 그래도 중요 사건이나 중형에 처할 수 있는 사건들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어, 검사 본연의 의무인 인권보호에 어, 더 정말 집중해야 되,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걸 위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제도를 조금 더 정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에다가 이렇게 네 가지를 담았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실제 수사기관에서 여러분들이 수사기관 한번 가보시거나, 아, 수사기관에 가, 안 가시는 게 좋죠. 예, 안 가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가게 된다면, 아, 왜 이렇게, 어, 가, 모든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렇죠? 이십 년 전과 이십 년 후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 왜 도대체 여기는 이렇게, 왜 계속 이 모양이지? 왜 이렇게 뭔가 내가 검찰에 뭘 내려면 요즘 다 이메일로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국민신문고라고 하는 곳도 있고, 뭐 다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데, 검찰에 뭘 내는 거는 인터넷으로 할 수가 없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아직도 종이로 가서 내야 되고, 그러니까 꼭 벌 받는 듯한 느낌? 뭐 이런 느낌이라서 왜 그래야 될까? 네, 이런 고민들이 들어서 아무튼 검찰 밥상을 우리가 걷어차고 어, 우리가 스스로 차리는 밥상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또 세 번째 책까지 기대를 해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네, 뭐 사실 법원, 검찰, 뭐 국가 이 되게 어 되게 거, 약간 거대한 그런 이미지고 어 뭔가 나랑은 상관없는 <laughs> 일이고 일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모르겠어요. 그, 근데 사실 우리에게 뭐 시월 이십구일에도 참 수많은 시민들이 생명을 잃었는데 어, 어느 순간 나에게 다가오는 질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국가가 도대체 뭐지? 그리고 어, 검찰이랑 법원은 도대체 어, 어떤 내, 내 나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내 인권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있다고 하는 그런 기관들이 어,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못하는데 어, 그게 지금은 나랑 상관없이 느껴질 수 있겠지만 어느 순간 또 그 당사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더 많은 관심과 <laughs> 근데 물론 뭐 전문적인 영역은 어, 당연히 이제 저나 이런 법률가들이 계속 문제 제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저가 이렇게 뭐 책을 낸다고 해서 세상이 그렇게 쉽게 바뀌는 건 아닌 것 같고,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힘을 쏟아야 결국 바꿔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저는 저대로 <laughs> 열심히 어, 블로그와 페북에 <laughs> 분노의 글쓰기를 이어나갈 테니 어, 여러분들은 또 있는 곳에서 어, 또 불의에 눈 감지 마시고 어, 작은 거라도 하나하나 권리투쟁을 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가 있고요. 어, 또 어, 다음 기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